어, 저희는 딥러닝 성능 개선을 위한 양자화 기법 탐색을 주제로 이제 발표를 진행하게 된 Pre-URP 윤우진, 윤재형, 이현서, 정, 전영, 정현석입니다. 자, 목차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론적 목차로는 이론적 배경, 연구 목표, 연구 방법, 연구 결과, 그리고 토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론적 배경으로는 어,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양자화의 사전적인 의미는 연속적인 값을 불연속적으로 변환시킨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 이제 딥러닝에서의 양자화는 정확하고 세밀한 단위로 표현한 값을 단순화된 단위의 값으로 변환시킨다는 뜻인데요. 이제 딥러닝에서 양자화되는 대상은 activation과 웨이트가 있습니다. 이 activation과 웨이트는 어, 나중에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신경망을 하드웨어에서 진행하면 곱셈 및 덧셈 연산을 수백만 회 실행하게 되는데, 이제 양자화된 매개 변수로 저비트의 수학 연산을 수행하게 된다면 연산의 속도가 빨라지고 성능도 향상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 낳게 되기 때문에 양자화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양자화의 예시를 설명드리자면 어, 선형 양자화라고 이제 선형적인 함수를 이용해서 가우스 함수처럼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형태로 양자화를 진행하는 것을 선형 양자화라 하고요. 그리고 로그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영에 가까울수록 양자화의 간격이 굉장히 줄어드는 것을 사용하는 로그 양자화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이게 딥러닝 양자화 방식인데요. 어, 이제 코드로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이제 육 곱하기 육 행렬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각각의 세세한 값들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육 곱하기 육 행렬을 로그 형태로 양자화 시켰을 때 다음과 같이 값들이 변하게 됩니다. 이제 값들을 살펴보면 영 점 일삼일칠이라는 값은 이제 팔분의 일로 변하고 영 점 이팔영구라는 값은 어, 사분의 일로 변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팔분의 일과 사분의 일로 변한 값들은 이제 어, 이진수 계산을 이제 채택하는 C 언어, 어, 컴퓨터 언어 기반에서 이제 bit shift라는 연산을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로그 양자화의 이점이 여기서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 가중치와 활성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인공신경망의 구조는 입력과 입력층과 은닉층 그리고 출력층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제 이 층들을 구성하는 것들을 각각의 노드라고 하고요. 이 노드와 노드 사이에 값, 연결해주는 그 값들을 가중치라고 합니다. 이 가중치를 weight 값으로 해서 이 weight 값을 변화시키면서 이제 딥러닝을 학습시키는 그런 건데, 어 이제 만약에 팔, 칠백팔십사 개의 노드가 있다고 하면 이 노드에서 다음 노드로 옮겨가는데 칠백팔십사 개의 가중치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 가중치에 대해서 이제 activation 값과 가중치 값을 곱하, 곱해서 더한 값으로 그 다음 층의 노드 값을 정하게 됩니다. 이제 어 다음 층의 노드 activation 값을 정할 때 어 영부터 원래 activation 값이 영부터 일까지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sigmoid와 같은 특정 함수를 이용해서 영부터 일까지로 이제 제한해주게 되는 방식을 채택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번 연구를 할 때 AlexNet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아, 프로그램이 아니라 그 어, 딥러닝 방식을 이용해서 채택, 이용했는데요. 이제 AlexNet의 특징을 말해드리자면 일반적인 어, net의 경우에는 이제 모든 연산을 다 수행하는 반면에 AlexNet은 이제 비효율적인 연산을 사용하지 않는 방식으로 이제 dropout이라는 방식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overlapping pooling이라는 방식을 채택해서 이제 어, 값들을 이제 연산할 때 중복되는 값을 가지고 연산하도록 이렇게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AlexNet의 경우에는 아까 설명해드렸던 영부터 일까지 값을 정의하는 함수인 sigmoid 함수처럼 이제 레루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 연구 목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의 연구 목표는 기존의 양사, 양자화 함수보다 성능이 좋고 어, 이제 성능이 좋다는 것은 어, 정확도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또는 성능이 비슷하더라도 사용하는 비트 수가 적은 양자화 함수를 제시합니다. 비트 수가 적으면 컴퓨터 입장에서 굉장히 굉장히 적은 연산량을 가지고 어, 연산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linear quantization, 선형 양자화와 로그를 사용한 로그 양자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로그 양자화는 선형 양자화에 대해서 낮은 비트를 가지고 연산을 할 수 있는 이점이 있고, 반면에 선형 양자화는 로그 양자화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높은 ACC, 정확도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이번 연구에서 새로운 양자화 기법을 제안할 거기 때문에 그 정확도를 비교할 대조군을 설정해 주었습니다. 대조군으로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로그 양자화 기법이랑 선형 양자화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험에 사용한 이 양자화 함수들을 이렇게 다음과 같이 정의해 주었습니다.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어, 이, 이, 이전 슬라이드가 하나 있는데.
아, 네.
네. 그 다음에 이 세 가지가 저희가 새롭게 제안하는 양자 함수인데, 첫 번째는 hyperbolic sine과 hyperbolic tangent 함수를 이용해서 양자화를 진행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y는 x분의 일, 그러니까 어, 역수 그 함수를 이용해서 양자화 기법을 제안해 보았습니다. 어, 이 그림은 AlexNet의 훈련, 훈련된 AlexNet의 weight 분포를 나타내는 히스토그램인데요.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 사이의 값을 대부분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영에서 무한대로 발산하는 함수를 사용한다면 그 값, 그 간격이 더 촘촘하게 양자화 될 것이기 때문에 성능이 좋을 것이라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y는 x분의 일 함수를 사용하는 그 양자화 함수를 새롭게 제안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두 가지를, 두 가지 척도를 이용해서 이 양자 함수의 성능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더블유큐이인데요. 이 더블유큐이를 그 비교하기 위한 코드가 위와 같고, 이제 테스트하는 비트는 십육 비트, 팔 비트, 사 비트, 삼 비트, 이 비트, 일 비트로 사용하였고, 육 바이 육의 랜덤한 함수를, 아, 랜덤한 그 행렬을 받아서 걔를 양자화시켜서 그 더블유큐이를 계산하는 코드입니다. 어, 이전에, 아, 그 다음에 저희는 AlexNet을 이용해서 quantization aware training을 진행하였습니다. dataset으로는 CIFAR를 이용하였고, 첫 번째 layer랑 마지막 layer에는 양자화를 적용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convolution layer의 weight만 양자화하였기 때문에 양자화가 적용되는 layer의 수는 총 네 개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activation을 양자화하지 않고 full precision으로 트레이닝하였고, learning rate는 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 epoch은 오십, batch size는 백이십팔로 비트수를 바꿔가면서, 바꿔가면서 accuracy를 측정하였습니다.
이제 지금 보이시는 이미지는 위에서 보여드렸던 테스트 코드를 이용해 가지고 각각 선형, 로그, hyperbolic sine, hyperbolic tangent, 그리고 분수함수의 양자화 함수를 통해서 이제 함수 값이 양자화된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위에 테스트 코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각 비트별로 순서대로 이제 선형, 로그, hyperbolic sine, hyperbolic tangent, 그리고 x분의 일 꼴의 양자화 함수에 대한 더블유큐이의 값을 출력한, 값, 출력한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날 수 있고, 이제 더블유큐이가 원래 값과 양자화된 값이랑 얼마나, 얼만큼의 차이가 나는지 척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제 이 수가 영에 가까울수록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선형 함수의 경우에는 팔 비트에서 가장 더블유큐이의 값이 작았고, 로그 함수에서는 삼 비트, 그리고 이제 x분의 일 꼴에서는 삼, x분의 일 꼴에서 또 꼴에서는 팔 비트와 십육 비트가 가장 작았고, 그리고 hyperbolic sine 같은 경우에는 삼 비트, 그리고 hyperbolic tangent 함수의 꼴에서는 이 비트에서 가장 더블유큐가 작았습니다. 네, 이제 AlexNet을 통해서 학습을 한, 하고 이제 비트별로 각 양자화 함수의 정확도를 나타낸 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는 것은 훈련이 되지 않은 경우를 나타내며 이때가 이제 최소 비트 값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선형 함수 같은 경우에는 삼 비트부터 이제 학습이 되지 않았고, 로그는 일 비트, x분의 일 꼴도 일 비트, 그리고 hyperbolic sine과 hyperbolic tangent 함수 같은 경우는 십육 비트까지 전부 다 학습이 되지 않았습니다.
결론을 분석해보면 먼저 사인 hyperbolic 함수의 경우는 양자화 함수로 적합하지 않다는 걸 앞, 앞 그래프 표에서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아래 그래프, 그래프에서 볼 수 있듯이 사인 hyperbolic 함수는 입력값이 커질수록 하이, 함수값이 커지는, 커지는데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므로 출력값이 발산하여 대부분 파라미터 값이 아, 발산하고 대부분의 파라미터 값이 밀집해 있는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에서는 값이 작아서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없어 적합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타, tangent hyperbolic 함수의 경우 이 또한 양자화 함수로 적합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왼쪽 아래 그래프와 같이 함수값의 중심이 영이어서 최적화 함수, 아니, 최적화 과정이 느려지는 문제는 생기지 않지만 tangent hyperbolic 함수의 미분값을 나타내는 그래프인 오른쪽 아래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인풋 값이 일정 이상, 일정 값 이상 올라가면 미분값이 거의 영에 수렴하게 되어 입력값의 크기가 커질수록 gradient backpaging, pagation 시 미분값이 소실될 가능성이 커지게 되어 적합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생각한 함수인 REC 함수의 경우 이는 양자 함수로 적합하다고 앞 표에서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함수값이 함수값의 영의 중심, 중심이 영이 되어 학습이 느려지는 문제가 생기지 않으며 파라미터 값이 대, 밀접, 밀집해 있는 대부분 영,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 사이에서는 미분값과 함수값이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 사이에서 큰 변화를 발생하게 되어 양자화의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는 학생이나 조교님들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문이 없다고 하면 어, 참여 학생들의 발표 소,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윤우진, 윤재형, 이현서, 정현석 순서대로 자기 이름을 얘기하고 이어서 소감 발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윤우진입니다. 어, 비록 코로나 때문에 모이, 모여서 연구를 하지 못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평소부터 관심이 있었던 인공지능 딥러닝에 대해서 이제 깊게 비- 배워볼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매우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아는 것이 파이썬에 대한 기초 지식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파이토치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딥러닝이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어떤 구조로 이- 이루어져 있고 어떻게 이제 학습을 하는지 알게 되면서 어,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교수님과 이제 조교님이 잘 설명해 주셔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현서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번 온라인, 온라인으로 연구를 할 수밖에 없어서 좀 아쉬운 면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번 Pre-유알피를 통해서 딥러닝의 과정과 양자함수를 시키는 과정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었고, 또 이제 파이썬을 이용해서 양자함수 코딩 방법에 대해서는 어, 모르고 있던 분야에서 유익한 시간이, 유익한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현석 학생입니다. 비록 오프라인에서 연구하진 못했지만 딥러닝과 양자 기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고 또 새로운 기법을 고안해내서 실험해보는 과정에서 스스로 성장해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늦은 밤까지 질문에 친절하게 답해주신 조교님께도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학생 발, 발표 잘 들었고요. 혹시 조교님 계시나요? 조교님도 어, 학생들이나 연구 이제 진행하면서 어, 느꼈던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공사팀 조교 김정현입니다. 어, 이런 짧은 기간 내에 어, 많은 양을 이제 학습하고 소화하느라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어, 연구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어, 직접 만나 뵙지 못해서 어, 잘 이제 이렇게 전달해야 될 내용들이 잘 전달됐나 싶었는데, 어, 다들 이해를 잘 한 것 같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교-, 교수님이 들어오신 걸로 보이는데 혹시 UNIST 교수님이 어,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교수님 마이크가 꺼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
예, 지금 방금 마이크 켰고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어, 이제 돌아왔는데, 사실은 이제, 어, 예, 두 번째 팀 하는 거 잘 봤는데, 어, 뭐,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 학생들이 얼마나 이게, 어, 어려운 건지, 또 이게 뭐 내용이 얼마나 이제, 어, 새롭게 공부해야 되는 게 많은지 사실 이제 잘 몰랐었는데, 어, 이제 발표하는 것 듣고 또 이제 조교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음, 이게 쉽지 않았겠구나. 예, 근데 이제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또, 어, 많은 이제 것들을 생각해서 또 구현을 하고 또 실험하느라고, 어, 뭐, 잘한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연구라는 게, 어, 그렇죠. 그러니까 뭐, 뭐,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이렇게 딱 뭐, 이제 근거를 찾아내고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 에디슨이 얘기했다 그러죠. 그 천재는 일 퍼센트의 영감과 구십구 퍼센트의 이제 땀이다. 그래서 일 퍼센트의 뭐 inspiration과 구십구 퍼센트의 perspiration을 했는데, 어, 계속 그거를 이제, 어, 찾고 또 찾고 하는, 근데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어, 연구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회가 있으면 또 이제 앞으로 또 이제 보고서 써야 되니까, 어, 있는 걸 더 분석하고 또 이제 잘 마무리해서, 어, 또 좋은 연구의 어떤 발판으로, 어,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